안녕하세요. 일 분 주식픽입니다. 오늘 소개할 종목은 동국제강 계열의 종합물류기업 인터지스입니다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제공 목적이며 모든 투자 판단은 본인의 책임입니다. 기업 소개. 인터지스는 천구백오십육 년 설립된 전통 물류기업으로 컨테이너 하역, 철강 운송, 해상 포워딩, 철스크랩 유통 등 다양한 물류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동국제강 그룹 계열사로 그룹 물류를 안정적으로 담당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태국 법인 설립 등으로 해외 진출도 확대 중입니다. 재무제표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현재 주가 약 삼천사백육십 원, 시가총액 약 구백팔십억 원, PER 약 육 점 팔오 배, 업종 평균 약 팔 점 육 배보다 낮은 수준, PBR 영 점 삼사 배, 자산 대비 저평가 상태, ROE 오 점 이육 퍼센트 적정 수익성, 배당 수익률 최근 기준 약 사 점 일사 퍼센트로 고배당 매력. 전반적으로 valuation 매력과 배당 매력을 동시에 갖춘 중소형 물류주입니다. 최근 주가 동향 및 이슈. 최근 한 개월 기준 주가는 십구 퍼센트 상승, 일 년 누적 상승률은 약 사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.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물류 업황 회복 기대감, 철스크랩 유통 등 신사업 확대, 동국제강 계열사로 안정적인 매출 기반. 또한 최근 주가가 저점 대비 상승 중이라 기술적으로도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종합정리. 장점 요약. PER, PBR 모두 낮은 저평가 주식. 사 퍼센트대 배당률, 현금 흐름 안정적. 동국제강 계열의 물류 수요 기반. 주의할 점. 경기 민감 업종 운임 환율류가 변화에 민감. 중소형주 특성상 수급 변동성 주의 필요. 마무리 및 면책 조항. 요약하면 인터지스는 안정적인 계열 수요와 저평가 매력을 겸비한 고배당 물류주입니다. 물류 업황 흐름, 그룹 내 수주 지속성, 신규 사업 확대 여부를 지속적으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. 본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제공 목적입니다. 투자 판단은 본인의 책임이며 손실에 대해 책임지지 않습니다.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